좀 골라봐 뭐.
뜨거운데 맛있어.
아, 짱나님 왔어요? 잠깐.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인데?
저 안녕하세요.
아, hi. 짱나님 알죠?
뭐?
그 짱나님 오늘 밥 사주는 거 알죠? 나 지금 되게 배고파. 나 밥 한 끼도 안 먹었어.
진짜.
예.
아, 나 진짜 한 끼도 안 먹었어.
아, 아, 좀.
너무 배고파.
짱나님?
어.
어, 그럼 짱나님이 많이 사자.
<laughs>
딱인데? 인정? 아, 딱이네. 지금 좋네.
잘 나와요? 저 살짝 위에, 위로 해, 위로.
어. 아, 졸라 까다롭네.
거기, 아니.
이렇게 해달라고?
그, 그 살짝 밑으로. 이렇게.
아, 진짜 개 까다롭네.
이렇게.
짱나님 춥죠?
아, 잘 보인다.
아, 아, 나도 춥다.
사진 너무 좋아.
아,
여보세요? <laughs> 이게 아니.
뭐 좀 시켜봐요, 짱나님. 아, 삼겹살 되는데 진짜.
나 여기
삼겹살 집도 내가 잡아줘. 아침에 연락도 해줘.
캠핑 오고 싶다며.
그러니까 오고 싶으니까 내가 이렇게 예약했잖아요, 짱나님. 짱나님 봐봐.
삼겹, 새우도 있어야 되는데.
아, 네, 짱나님 존나 노골적이네.
이거?
커플 메뉴만 존나 보네. 아, 죄송한데 한 번 만남으로 그거 안 돼요.
안에,
아, 왜, 왜 이렇게 여기 쌀쌀하냐, 근데? 짱나님?
저기 안에는 그 난로 있던데.
짱나님이 약간 그 미인계로 들어달래. 형님 special A로 주문하겠습니다.
예, 탕도 하나 선택하세요.
저기 혹시
아, 탕이요?
예.
난로
탕 골라야 해요, 사장님?
예.
나가사키 짬뽕, 김치찌개, 차돌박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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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을까?
나가사키.
아! 아, 누가 삼겹살 먹는데 나가사키를 누가 먹어? 여기가 뭐 사케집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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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차돌박이 된장찌개 가자.
아, 삼겹살에 누가 차돌된장을 먹어?
아, 왜 또? <laughs> 아니, 알았어, 김치찌개.
건데. 나가사키지, <laughs> 장난님. 아, 아, 장난님 오늘 몇 시에 일어나? 아, 왜 앉았어? 딱 말해봐.
너무 오랜만에 합방을 하니까 설레더라고.
예. 아, 장난님 시작한 거야?
뭐로, 뭐를.
공사 들어간 거야, 장난님?
아, 진짜 프레임 씌우지 마! 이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장난님 뭐 사는 건데? 이거 선물 아니야?
아, 이거 과자, 과자야.
아!
아, 왜? 와, 진짜 뭔 선, 선물을 바래?
아니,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좀 장갑이라도 한 쪼가리. 난 날씨 추워서 장난님 위해 선물 사왔는데 따뜻하라고 담, 어, 담요.
아, 봐봐. 뭐, 뭐, 뭐? 대박. 진짜로?
<laughs> 와!
좀 깔끔한 모습으로 있었으면 좋겠어.
깔끔하지 않아?
그리고 입술색이 너무 없어.
근데 장난님 저 이거 바를 줄 모르는데.
아, 진짜.
아, 좀 해줘요, 좀. 아, 이왕 해주는 김에 좀, 좀 해줘.
아니, 입술이, 입술 뭐 필러 맞았어요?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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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이 이뻐서 그런 거야.
네, 자연이야.
입술 모양이.
어, 아, 해줘. 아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사장님, 와, 이거 되게 시스템이 미쳤네요.
나 새우, 나 새우 까줘. 나 새우 까줘요.
익지도 않았어, 이거 사. 방금 불에 올렸는데 뭘 까달라는 거야. 아, 짱나님 아까 탕 뭐 먹고 싶다 했더라.
나가사키?
나가사키. 사장님 탕 그 차돌박이로 주세요. 근데 짱나님 비제이는 친구 없어요?
아, 나는 좀 사람이랑 잘 못 챙기는
그럼 좀 더 친해지죠, 짱나님. 짱나님 친구 없다며. 내가 친구가 돼줄게, 짱나님.
야라고 해도 돼?
아, 지금 친구 일 일차잖아 지금.
아, 왜 친구랑 왜?
이 양반은 한 삼 일 정도는.
아니, 친구!
아, 뭐 너무 급해 짱나님은. 짱나님 우리 가위바위보 할까?
왜요?
새우 까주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렇게 좀 야무지게 이렇게 해봐, 알았지?
새우는 머리가 제일 맛있는 거야.
아, 아,
아, 안 익었다. 아, 진짜로 근데 몰라요?
머리를 어떻게 먹어? 막 뇌수랑 그런 거 철철 흐르는데.
아니, 봐봐. 여기 아시죠? 여기 이 부분.
아, 거기 뇌랑 다 들어있는데 그거.
그래, 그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와. 근데 여기 좀 장사 잘 되나 보다. 손님 좀 많이 오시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음, 예약 없어도.
근데 예약 잘했죠, 장난님.
아, 예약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잘했어.
빨리 새우 좀 까줘.
안 익었다니깐요?
나 새우 먹고 싶어요. 아니, 바삭바삭한데 뭘 안 익었어.
아니, 진짜 안 익었어. 아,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어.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아, 난 그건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원래 다리도 같이 먹는 거야, 이렇게.
와, 존나 까주기 싫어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진짜.
아, 이거 먹어봐요.
애기, 아, 우리.
아니, 장난님 슈림프 좋아해? 새우?
응, 얘로.
아, 지명까지 한다고?
<laughs>
짱나님 생각보다 착하네.
그쵸?
음. 왜 이렇게 맨날 툴툴대, 짱나님.
모르겠어. 성격을, 맞아. 쿨쿨해.
뭐라는 거야. 내가 딱 그 고치는 법을 알아. 딱 성격 고치는 법 내가 알려드릴까요?
응, 맞아야 된다.
<laughs> 아니야. 아니, 그렇게 너무 한남으로 취급하네.
<laughs>
이 정도면 됐지.
응. 어.
자, 아. 아, 역시.
내가 이거 진짜 아까 생각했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 유치한 것 같아가지고 안 했거든. 너무 유치하고, 재미도, 재미도 없고 유치해가지고 내가 안 했거든.
역시 새우는 방금 까서 먹으면 제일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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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잼이야. 자, 아. 아, 진짜 먹어. 어때? 어때?
그냥 새우맛?
음, 숯불 맛 난다, 근데.
그치?
음.
그래, 좀 다르지. 뭘 그냥 새우야. 근데 짱나님 딱 주변 테이블 봐봐요.
지금
다 막 커플처럼 보이죠? 그럼 저분들한테 우리는 어떻게 보일까?
발렌시아가?
<laughs>
비즈니스.
장난이 이거 먹어요.
맞대요.
맛있겠죠?
왜 주는 건데?
와, 씨. 그냥 어, 주는 거야. 그냥 계속 까고 있길래.
떨어뜨렸지.
와.
나 저렇게 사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아, 아 같이 찍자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 아니.
일로 와.
아니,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서 니만 나오게 해달라고?
예. 응. 아, 이런 거.
와, 진짜.
아니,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됐어? 하나, 둘, 셋. 됐지? 우리도 같이 찍으면 안 돼요, 장난님?
알았다, 알았어, 줘봐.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또 닮은 거 같아.
아.
하나, 둘, 셋.
인스타에 올려?
잘 나오면. 내가 잘 나와야 돼.
아니, 같이 찍은 게 낫는데 나도 이렇게 좀 해줘. 나도 포샵 해줘.
포샵해도 안 되는 사진들이 있어. 아니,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장난님, 그러면 이것만 부탁할게. 모자이크만 하지 마. 알았지?
아니, 내가. 무슨 색이었어요? 마스크?
어? 나 검은색. 아! 아, 장난님 내 거. 아, 간접키스 때려버리네. 장난, 알았어. 내 여친 후배 넣어줄게.